서로 종이 되었든 주인이 되었든 왕족이 되었든 평민이 되었든 로마인, 로마 시민이든 외국에서 전쟁에서 패배해서 붙잡혀온 노예가 되었든 서로 형제와 자매가 되는 것, 서로를 인간답게 존중하는 것, 서로의 단점과 약점이 있지만 받아들여주는 것, 용납하는 것, 남을 나보다 더 좋은 존재, 하나님께 존귀한 존재로 여기는 은혜가 작동하는 공동체, 교회를 만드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세우고자 했던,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했던 큰 하나님 나라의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이 꿈꾸었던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새로운 시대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엄연한 현실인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생명의 나라를 이루는 데는 십자가를 지는 고통, 대가 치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것처럼 골고다의 길을 걸어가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세상 가운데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소중히 여기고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일과 사람들과 또 이 나라를 소중히 여기고 그 가운데 장차 점점점 분명해질, 지금은 어렴풋하지만 완성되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